유주택자들이 더 삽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이 집을 안 사더라도 집값은 올라가는 거예요. 네. 떨어지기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만 원 정도 월세가 나가는 거예요. 이십억짜리가 일 퍼센트만 올라도 이천만 원 오르죠. 요즘 같은 얼마 올라요? 이런 뉴스도 있어요. 집값 누르고 자금 조사하고 거래 절벽. 거래는 요즘 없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몇몇 안, 없는 몇몇 사례는 신고가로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레드펠 래미안 대치팰리스겠죠. 이게 작년 사월 이십오, 이십오억 팔천에서 지난달 삼십사억 원까지 거래가 됐대요. 어마어마하죠. 그러면 지금 뭐 일부 좀 하락했다라고 나오는데 이건 뭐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 하여튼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명한 단지들의 몇몇 주요 아파트에 대해서 신고가가 계속 찍히고 있다라는 겁니다. 래미안 대치팰리스 전용 구십사 제곱미터가 삼십사억 원에 거래가 됐고요. 작년, 작년 사월에 이십오억 팔천인데 팔억 원이 올랐어요. 뭐 층이나 동에 따라서 약간 그 겹-, 갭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몇억 정도 오른 건 또 사실이게 되겠죠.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 발표되기 전인 삼십이억과 거래된 걸 비교하게 되면 석 달 만에 이억이나 또 뛴 거죠. 그리고 뭐 금호동 래미안 하이리버 같은 것도 신고가가 기록됐다. 왜 이런 현상이 나오는지 부동산을 안 사보신 분들은 도저히 이해를 못할 겁니다. 왜 자꾸 신고가일까? 이 분위기에 대출도 안 되고 뭐 경기도 안 좋다 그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 어떤 아파트를 살 수 있을 만한 금액대가 아닌 것 같은데 왜 오를까? 논리적으로 따지게 되면 이해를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하락에 빠지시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일단 집을 갖고 있어요. 내가 얘를 오억에 샀어. 오억에 샀는데 지금 십이억 삼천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오억에 샀으면은 옆에 있는 집이 십이억에 거래가 됐으면은 오억에 산 거는 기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억에 샀다가 십억에 팔면 두 배 벌었죠. 무려 오억을 벌었죠. 엄청나게 버는 거지만 옆집이 십이억에 팔렸어. 내가 십억에 팔 것 같아요? 절대 안 팝니다. 그죠? 아, 옆집이 십이억에 팔렸는데 내가 일억에 사고 오천만 원에 사건 오억에 사건 그게 뭐가 중요해? 십이억에 팔아야지. 그죠? 그러면 십이억에 딱 신고가가 찍히게 되면 모든 나머지 물건, 매도 물건들은 전부 다 십이억으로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 전에 십일억에 팔렸어. 그러면 십일억 언저리에서 거래가 되는데 십이억에 딱 거래가 시-, 실제 거래가 됐다? 그러면 십이억으로 쑥 다 끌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신고가가 계속 갱신될 수밖에 없어요. 왜? 과거의 금액보다, 과거의 실거래가 금액보다 싸게 팔 매도자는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아주 급한 상황, 무슨 뭐 사업이 망했어요. 어? 뭐 큰일이 뭐 큰 병을, 병을 앓고 있는 뭐 가족이 있어요. 그래서 큰 돈이 필요해. 이런 특수 케이스 외에는 누가 싸게 팔겠습니까? 급한 사람이 없죠. 급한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신고가가 계속 갱신되는 거죠. 왜? 과거 금액보다 싸게 나온 매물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빨리 사야 이득이다. 기다린다고 떨어지겠느냐? 안 떨어진다. 기다린다고 떨어지는 건 논리적인 생각. 근데 심리적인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집을 샀어. 오억에 집을 샀어. 응? 오억에 집을 샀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변이, 어, 동네가 십억, 팔억 정도 돼요. 팔억. 팔억 정도 됐는데, 팔억 정도 됐는데 옆에가 옆집이 팔억 오천까지 거래가 딱 됐어요. 그럼 난 팔억에 팔 수 있어요? 팔억에 팔려고 마음 먹었었잖아. 오억에서 팔억 벌어도 팔억이면 삼억 벌었으니까. 근데 옆집이 팔억 오천에 거래가 됐다. 그럼 나는 팔억에 팔기 싫죠. 당연히 안 팔겠지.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팔억 오천 실거래가가 찍혔어요. 옛날에 오억짜리였는데 지금 팔억 오천까지 갔어요. 너무 비싸요. 팔억짜리 나오면 연락주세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매수자 입장에서. 근데 여러분들이 매도자 입장이면 어떻게 될 거야? 반대로 생각해요. 역지사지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오억에 샀어. 팔억 오천에 거래가 됐어요. 팔억에 팔 거예요? 안 판다고. 무조건 팔억 오천 이상이겠죠. 근데 왜 매수자 입장이 되게 되면 그 과거보다 싼 금액을 찾냐고요. 죽어도 못 찾는 거지. 안 나오죠. 그런 매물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구입하는 거는 신고가다라는 걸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죠. 인정하고 들어간 다음에 좋은 지역, 가치가 있는 지역을 사놓는 거예요. 그 금액에, 현재 금액에. 그러면 시간이 지나게 되면 엄청나게 현저하게 싸게 샀구나라는 걸 그제서야 느끼는 거죠. 현 시점에서 급매를 찾는 게 아니라 이런 분위기, 또 안정적인 어떤 서울 부동산, 강남 부동산에서는 그런 급매가 나오기가 무척이나 어렵단 말이에요. 그걸 기다리고 있는 사이에 몇 달 지나게 되면 지금 뭐 석 달 만에 이억 오르네, 일 년 만에 팔억 오르네 이러고 있는데 뭘 기다려. 신고가라도 찍고 가야죠. 안 그렇습니까? 아주 기본적인 건데, 예? 이거를 자꾸 놓치시면 안 돼요. 어, 요런 내용이 있네요. 서울 아파트값 왜 올라나 봤더니 집 있는 사람이 더 샀다. 예. 유주택자가 집을 샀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난해 십이월 서울 아파트 매매거래 만 사천 건 가운데 서울 아파트 기준입니다. 무주택자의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 유주택자는 오십육 퍼센트로 집계됐다. 유주택자의 매수 비중이 더 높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주택자 매수 비중은 일 주택자 사십 주, 그러니까 일 주택자가 하나 더 구입한 거니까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 다주택자가 되신 거죠. 그다음 이 주택자, 삼 주택자 이상으로 조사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뭐 관-, 관련 조사한 게 시행하기 이번이 처음이라는데 어쨌든 무주택자보다 유주택자가 더 많이 샀다는 뜻이게 돼요. 그죠? 그래서 서울집값의 상승세가 실수요 외에, 실수요 외에 투자 수의 영향을 적지 않게 받는다는 게 증명된 셈이다라고 하는데, 이걸 보게 되면은 아, 정말 투기꾼 새끼들, 나쁜 새끼 이런 마음 가지고 있으면은 또 여러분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구나. 유주택자 돈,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왜 또 살까? 왜 또 살까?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아이, 투기꾼 새끼 이러면 안 돼요. 왜 살까? 이 사람들이 재미를 봤으니까 산 거 아니겠습니까? 재미를 못 봤으면 사겠습니까? 유주택자들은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벌었기 때문에 또 삽니다. 당연한 거죠. 이거는 뭐 충분히 예측됐었던 결과죠. 당연히 무주택자보다는 유주택자 중에서 유주택으로 갈아탄 사람 있지만 그냥 영원히 무주택자들 있잖아요. 부동산 하락한다고 믿는 분들. 그 사람들 안 사기 때문에. 근데 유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근데 내가 이걸 사갖고 샀던 이게 실수요건 뭐건 간에 일 주택이면 사실 실수요 아니겠습니까? 투자가 아니라. 근데 샀더니 오르더라. 나는 뭐 투기 세력 아닌데 많이 올랐어요. 이런 상담들 제가 되게 많거든요. 그 사놓으니까 올랐어. 그러니까 돈이 좀 남아. 그래서 다시 또 산다. 이거죠. 그래서, 어, 유주택자들이 더 삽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이 집을 안 사더라도 집값은 올라가는 거예요. 예. 떨어지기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아, 집을 사는 사람이 또 사는 건 왜 그런 걸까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재테크 하신 분도 있어요. 월세 살며 급매 낚아채기, 극한 재테크. 요거는 사실은 조금 뭐 개인별 어떤 성향이 다 틀리겠지만 저도 현금 흐름이 좀 여유 있는 분들한테 주로 권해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거냐면, 어, 돈이 없잖아요. 우리가 자산을 뭐 몇 억씩 통장에 놓고 계신 분은 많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집 같은 거를 파는 겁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을 팔고 나는 어떻게 해요? 나는 어떻게 해? 나는 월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집이 십억이야. 이십억짜리 집을 사고 싶어. 못 사죠. 근데 내 집이 십억인데, 그죠? 팔면 십억 생기죠? 그래서 이십억짜리 집을 이십억에다가 십억 전세가 들어가 있으니까 십억이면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십억, 십억짜리 내 집을 팔고 십억으로 이십억 집을 살 수 있죠. 그러면 업그레이드가 되죠. 업그레이드 A급지로 업그레이드가 상급지로 업그레이드가 된 거잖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 돈이 없는데. 신용대출 일억 받아갖고 월세 보증금 한 다음에 이자 월세 내면서 감당해 나가는 거예요. 그럼 한 달에 이자가 백오십만 원씩 뭐 이백만 원씩 나가겠죠. 그럼 얼마 정도? 전후 한 이천만 원 정도 된단 말이죠. 이천만 원 정도 월세가 나가는 거예요. 이십억짜리가 일 퍼센트만 올라도 이천만 원 오르죠. 요즘 같은 얼마 올라요? 일억, 이억 기본으로 오르죠. 이천만 원 투자해서 이억씩 오르게 되면 이득입니까? 손해입니까? 네? 무조건 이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월세 투자를, 월세를 살면서 난 투자하겠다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 월세 살며 급매 낚아채기. 아주 대단히 좋은 방식입니다. 단 현금 흐름이 좋은 분들이 해야겠죠. 예, 왜냐하면 월세 내는 게 좀 부담스럽고 그러면 삶의 질도 좀 떨어질 거고, 어? 이렇게 되는 건데 그거를 감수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이 되시는 분들만 해야지, 안 그러면은 뭐 샀던 거를 또 급매로 팔아갖고 뭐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유 있는, 어, 현금 흐름이 계신 분들, 그죠? 연봉이 높으시, 월급이 많거나 사업이 굉장히 좀 잘 되시는 분들, 월수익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지역 갈아타기를 하려면은 이런 과감한 어떤 그 몸테크라고 하죠, 주로. 예, 이런 방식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